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산당척결TV 나공실입니다. 이번에도 남부구치소에서 여러분께 보내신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분들께 오늘 스프링 청년 애국청년 스프링과 공산당 척결TV 형제의 두 통의 편지를 받고 감격과 동시에 전혀 몰랐던 이영권 목사님의 소천 소식, 그리고 박 목사님 복귀 소식까지 희비가 엇갈린 소식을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가슴이 미어지면서도 새로 오신 교역자분들까지 오셨다니 감사의 마음입니다. 저는 등록교인도 아닌 말 그대로 광야교인, 길거리 교인인데 언론은 마치 제가 목사님과 긴밀한 관계인 것처럼 보도해서 가혹한 처벌을 받는 중입니다. 제가 한나자매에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를 포함 6곡의 가사를 부탁했는데 정성스러운 손편지로 받아서 바쁜데 불구하고 감사했고 가사 하나하나가 제 이야기 같아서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가사 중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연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이 구치소에서의 저의 기도와 선고 계획이 빗나갔고 모두의 희망조차 꺼져가는 상황 속에서도 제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이유는 주님만이 제가 가야 할 길을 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찬송을 부르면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가짜 임명식에 하나님의 진노의 벼락불을 쏟아달라고, 대한민국 살려달라고 말입니다. 가사 중 후렴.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가사처럼 아무런 소망도 없는 것 같은 흑암이 뒤덮고 있지만 저는 투철한 성경적 신앙으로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진노를 퍼부으시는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믿기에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두 손 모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다가올 것입니다. 곧. 가사 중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가사처럼 지금은 제가 구치소 안에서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앞길이 너무 멀고 가물게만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계획표 안에 있는 위대한 운명이 올 것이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걷어내고 영혼육 모두를 주님께 다 맡기고 부르짖겠습니다. 가사 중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신다네. 가사처럼 차츰차츰 흑암의 안개가 걷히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어둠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결국 최후의 승리를 이루실 실수가 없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제가 비록 지금 가슴 아픈 심적 고통을 견뎌내고 있지만 다행히도 육신의 컨디션은 폭염이 조금씩 가라앉으면서 정상으로 회복 중입니다. 매일매일 펜을 들면서 그날 겪었던 일들과 감동을 기록하면서 훗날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명백한 순간이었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할 것입니다. 지금은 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분들이 무수히 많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국 5,500만 국민들이 거의 다 저를 봤을 테니까요. 독방 배식구와 창틈으로 저를 쳐다보고 가는 수감자들이 엄청 많고 감사히도 저의 팬이라며 응원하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묘한 일입니다. 저깟 놈을 존경하고 응원한다니 참 신기하고 신기하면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절대로 교만해지지 않으려고 그들에게 더욱 깊이 고개를 숙이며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살아있구나. 대한민국의 젊은 수감자들도 깨어나서 나 같은 하찮은 놈도 응원한다니까 제가 또 힘을 얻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쓰시려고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까? 저를 전국에 알려서 왜 조롱받게 하셨을까? 매우 궁금하기도 하면서 그분의 계획을 의심하지 않고 기대하고 부르짖습니다. 진짜 산모의 고통이 이런 게 아닐까? 라며 생각하게 되고 욥처럼 발끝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온몸에 악성 종기가 나서 죽음보다 힘든 고통의 축소판을 경험하는 듯 저의 가슴도 찢기고 아물기를 반복하는 중입니다. 날마다 존경하는 유관순 누님의 사진을 바라보며 성경을 묵상하고 저도 반드시 순교자가 되리라 다짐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한국교회와 나라를 사랑한 대가가 이런 것이라면 제가 감당해야 하겠지요. 저의 실수조차 사용하시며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두려우면서도 확실한 연단이라 생각하니 감사 기도가 흘러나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23장 10절 말씀. 제가 존경하는 모델 삼는 성경인물 요셉, 욥, 사도 바울 중에 가장 존경하고 항상 귀감이 되는 욥기의 주인공 욥의 스토리를 아주 깊이 묵상하면서 직접 체험 중입니다. 잠시 후면 베푸실 갑절의 축복을 기다리면서 긴 싸움을 이겨내겠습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욥기 6장 14절 말씀. 제가 비록 욥처럼 온유한 자도 아니고 그분처럼 겪는 고난과는 비교 못할 만큼 약한 고난이지만 제가 감당할 만큼의 시험을 허락하시고 능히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이시기에 견디고 견뎌서 더욱 훈련된 주의 군사가 될 것입니다.
좁은 독방에 있는 것이 감사한 것은 이렇게 마음껏 편지 쓸 수 있고 수시로 찬양과 기도를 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혼거방에서는 같이 대화하다 보면 시간이 부족해서 묵상이나 편지 쓰는 것, 공부하는 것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여기 계신 교도관분들도 언론에 너무 많이 노출이 되었으니 다툼이 일어날 것을 염려해서 배정해 주신 것이기도 하고요. 구치소에서는 제 맘대로 선택해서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순응합니다. 조만간 서울구치소로 이송될 듯한데 주께서 과연 어떻게 일하실지 누구를 만나게 하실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편지 때 작성한 40명의 수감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 주셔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건강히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저도 매일 눈물로 이들과 대한민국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모두 견뎌냅시다. 각자 맡은 사명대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생명 동역자 원이라 너무 고맙다. 이번 목숨 건 동역의 편지 8월 11일은 내게 너무 큰 힘이 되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 전능자의 계획을 목숨보다 신뢰하는 이형석 전도사 드림. 2025년 8월 12일 저녁 7시경. 네, 여기까지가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께서 보내신 편지였습니다. 이렇게 또 저와 그리고 또 다른 성경 인물에 존경하는 욥과 같이 또 환난을 당하시는 그런 과정이지만 본인이 욥이라고 하시진 않았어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본인을 어떻게 또 실수 가운데서 다듬으시고 만들어 가시는지 여러분들께 고백하며 또 여러분들께도 항상 또 서운하게 해드린 분들이 있다면 또 마음의 용서를 구하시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전도사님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응원과 위로의 편지를 남부구치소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영치금 후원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린다고 말씀하시는데 가끔씩 입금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께 다시 말씀드린다면 그것은 이제 한도가 또 초과가 돼서 잠시 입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하단부에 게재된 또 다른 계좌로 후원을 해주시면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또 갑절의 은혜로 갚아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멸공! 바로!